안녕하세요. 저는 하이닉스 십일 년차 재직 중인 이호정TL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업무를 하면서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고 쉽게 풀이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강의가 특히 조금 떨리는 이유가 뭘까요?
어머니께 처음 하는 강의라 좀 떨리고 좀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제 반도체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 정도로 소개를 했었고, 오늘처럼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한 번쯤은 이제 회사에서 제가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었고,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게 어떤 결과를 만들고 있는지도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와, 야, 야, 이런 리액션 하실 것 같은데 울지 않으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괜히 듣다가 조금 눈물이 많으셔가지고 별거 아닌 거에도 좀 잘 우셔가지고 네, 눈물만 안 흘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큰 거 엄청 크죠?
너무 크고 좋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구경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너무 얼떨떨해가지고 아, 말을 못하겠는데 아, 가슴이. 안녕하세요. 저는 SK하이닉스 다니는 이호정 엄마 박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잘 몰랐었거든요. 아. 솔직한 말로. 주위에서는 다 하, 하이닉스를 다 알더라고요. 저만 몰랐었어요. 아들이 회사 하이닉스 다니니까 반도체라는 그러니까 뉴스도 자세히 보고 어제가 보는 뉴스도 보니까 뭐 매출도 많다고 그래서 제가 <laughs> 전혀 안 해요. 전혀 안 해요. 전혀 안 해요. 어디 부서에 다니는지도 몰라요. 그냥 아들이 전화 왔는데 그냥 하고 싶었어요. 처음에 입사했을 때 기숙사 짐을 가지고 왔는데 남자 기숙사는 여자들이 못 들어간다. 엄마도 안 된다 하더라고요. 아, 그, 그게 아들이 좀 마음이 아팠는가 봐요. 그거 하고 제 생각에는 아빠한테도 자랑하고 싶은가 봐요. 아빠가 너무 좋아했는데 제가 그런 것도 좀 있어요. <laughs> 안 울려 했는데 또 눈물 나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SK하이닉스 기업문화 김아름 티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요. 저희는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잖아요. 굉장히 미세하게 설계를 하고 있어요. 머리카락 한 가닥을 만 가닥으로 나눈 정도로 굉장히 네, 미세 설계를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렇게요.
그래서 이런 방진복이라고 하는 특수한 재질의 옷을 입고서 들어갑니다.
아.
한번 지나가 볼까요?
네.
어.
아,
신기하네.
신기하시죠? 무겁고 탄탄한 건데 요걸 이렇게 다 소세지 자르듯이 잘라가지고 요게 웨이퍼를 만드는 칠백 개의 공정을 다 거쳐야 돼요.
아, 어.
그럼 백 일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거 하나 하는데.
네네. 그만큼 우리 아드님과 구성원분들의 피땀 노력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니, 난 엄청 자랑하고 다녀.
네, 그렇죠.
조금 뭐 알 것 같아요. <laughs> 와, 사무실 진짜 크네요. 이호정, 어, 여기네. <laughs> 진짜 감동이다.
어떠세요?
좋아요. 너무 좋아. <laughs> 이 더위를 많이 타서 그런가 봐요. 선풍기가 있네. 더위를 엄청 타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없는데 혼자 선풍기가 있네. <laughs> 와, 진짜 자랑해야 되겠다. <laughs> 자랑해야 돼, 친구들한테. 자랑 더 해야 되겠다.
아, 어, 기분이 좀 이상하네, 이게. 한 백 명 앉아있는 것보다 더 긴장되는 것 같아. 말도 잘 못하겠고 그러네요. <laughs>
<laughs>
아,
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쪽으로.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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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한번 안아보자. 아유,
뭐, 뭐, 거기를 놓고 하래. 아이고, 고생했어, 오늘 하루.
아이고, 어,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어, 너무 좋다.
<laughs> 울지, 울지 마라.
우리 아들도 고마워.
엄마 오느라 고생 많이 했고, 엄마한테 한 번도 이제 내가 뭐 어떤 업무를 하는지는 말해준 적이 없었는데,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할 거야.
음, 그치.
오늘 쉽게 할 건데 좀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나한테 물어보면 좀 더 알려줄게.
알겠어. <laughs>
반도체가 굉장히 작게 만들어지거든. 이런 작은 반도체가 우리 세상에 얼마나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잖아. 그런 의미에서 이런 제목을 붙여갖고 내가 일하는 반도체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할게. 어떤 것이든 제품을 만들 때는 기술 연구를 할 거 아니야.
그치.
기술 연구가 이루어지면은 신제품 개발을 할 거야. 또 그러면 개발된 제품을 양산하게 되는데, 양산한다는 결국 개발된 제품을 판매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대량 생산한다는 의미거든.
음, 음,
이제 아들은 이제 요 중에서 대량 생산에 있다. 중, 그치, 중간쯤에 있다.
중간이네.
또 이렇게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엄마도 이제 김밥집에서 일해봐서 알겠지만 <laughs> 김밥을 항상 일정하게 잘 말아야 되잖아.
<laughs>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일정한 품질이 나와야 돼, 품질이. 어, 그렇지.
똑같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엄마도 알겠지만 소비자는 판매가가 높은 걸 좋아하잖아. 김밥을 파는데 <laughs> 김밥을 오천 원에 팔면 안 사 먹잖아.
그치.
그게 삼천 원에 팔아야 되잖아.
그런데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같은 맛이면 이렇게 재료비가 좀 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이 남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최대한 생산 원가를 낮추는 거야.
음,
생산 원가를 낮추는 작업을 뭐라 그러냐면 수율을 향상시킨다고 하거든. 엄마 수율에 대해서 또 들어본 적 있어?
아니.
엄마가 좀 전에 이런 형태의 웨이퍼를 봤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
어, 동그랗게,
어. 줄 가 있잖아, 그지? 이렇게 줄 가 있는 그 모양대로 칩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 칩이 백 개가 들어있으면 백 개 다 팔 수 있는 게 좋겠지?
음,
어, 그거를 수율 백 퍼센트라 그래. 근데 열 개가 고장이 났어. 그래서 구십 개만 팔아야 돼. 이걸 수율 구십 퍼센트라 그래.
음,
내가 만들었는데 몇 개가 살아남았느냐는 거거든.
음.
우리가 그렇지, 불량품이 몇 개냐 이걸 걸러내는 거야.
불량품. <laughs>
그거를 정리해서 쉽게 말하면 양질의 반도체를 많이 만들어내는 역할을 우리 팀이 하고 있다.
불량이 최대한 없게 만드는 거지.
그렇지. 잘 이해한 것 같아. 아니, 근데 엄마가 생각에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뭐, 불량을 찾는, 걸러내는 일이가?
걸러내는 일.
음,
그렇지. 비슷한 일을 하고 있어. 나는 에프에이라고 해가지고 불량 분석을 하는 일이야.
분석.
어.
아,
아까 말했던 불량 제품이 어떤 불량으로 죽었냐를 분석하는 거지.
왜, 왜?
왜냐면 우리가 다 살려야 되잖아.
어,
근데 한번 죽은 다이가 원인을 모르고 죽어버리면 다음에 똑같은 불량이 또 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인을 찾는 거지.
음, 아,
어. 야, 이 불량은 A라는 이유 때문에 죽었어라고 하면 A라는 걸 개선하고 얘를 살려서 가는 거지.
음,
그 중에서 나는 에프에이라는 방법으로 불량 분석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김밥 제, 김밥을 착 했어. <laughs> 그러면 여기에 햄을 나열해 놓고 햄이 몇 개인지 맛살이 몇 개인지 이렇게 세잖아, 처음에 살 때.
어, 어, 그치,
어. 그런 것처럼 중간중간에 이력이 남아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걸 분석하는 게 있고, 근데 이걸 다 만들어 놓고 잘랐는데 뭔가 상한 것 같아.
그치.
어, 상한 것 같은데 원인을 찾아야 되잖아.
뭐가 상했는지.
어, 뭐가 상했는지. 근데 이력이 남아있는 부분은 아, 이게 유통기한이 지났어라고 찾겠지만 이력이 없는 경우가 있잖아. 그 이력이 없을 때는 잘라서 먹어보고 성분 분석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아, 이 중에 햄이 상했는지 맛살이 상했는지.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어느 부분이 죽었는지 동작을 테스트하고 불량 이미지를 구현하는 역할을 에프에이 역할이라고 해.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역할이지. 어, 그러기 위해서 사용하는 장비들이 있어. 장비들이 있는데, 어머, 하품하면 안 돼.
아니, 하품 아니야. 아니야, 하품 아니야.
<laughs> 어, 하품하면 안 돼.
쳐다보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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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저 기계가 신기해서 쳐다보는 거야.
디램 안에는 수억 개의 셀이 있거든.
음,
어디가 불량이 난지 모르잖아, 우리가. 그래서 그걸 테스트하는 장비라고 보면 돼.
음,
그렇게 테스트를 한번 하면 이렇게 불량 위치가 나와, 이렇게.
음. 아, 저걸 하면, 부- 이게 바로 이게 어디가 불량인지 바로 나오네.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수억 개의 셀 중에 어디가 불량이 났다를 먼저 테스트 해본 다음에 거기를 찾아가는 거야. 찾을 때 우리가 분석하는 장비가 있을 거 아니야. 그중에 이제 우리가 잘 많이 쓰는 게 샘이라는 장비야. 전자현미경이야. 어, 워낙 이제 나노미터 단위의 공정이다 보니까 일반 현미경으로는 볼 수 없고 육안으로는 전혀 구별이 안 되거든.
전자이메야. 어, 음.
그래서 이런 전자현미경을 사용해서 보고 있고, 이 이미지 중에 엄마 불량을 찾을 수 있겠어?
아니,
찾기 힘들지. 여기 보면 직선인 회로에 옆으로 삐쭉 튀어나갔잖아.
아, 조금 붙은 거.
조금 붙어 있잖아, 이제.
어, 어, 아,
이런 게 불량이야. 어, 이런 게 이미지를 봤을 때 이게 불량이다를 판단하는 거거든. 여기서도 똑같은 동그라미들 사이에 여기 보면 두 개가 붙어 있잖아.
아,
이런 게 불량이라고 그래.
어.
이런 걸 다 찾는 거야.
이게 전자현미경으로.
그렇지. 방금은 위에서 바라본 거고 옆에서 바라봐야 될 때가 필요해. 그런 옆에서 바라보는 걸 단면이라고 하는데 이때 사용하는 걸 에프아이비 장비라고 해.
음,
앞에 있는 이미지들보다 뒤에 있는 이미지가 훨씬 더 선명하잖아. 이런 선명한 이미지를 만드는 걸 가지고 템이라고 하는 장비를 쓰거든. 어.
음.
그래서 템을 통해서 우리는 더 선명한 이미지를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이런 작업으로 내가 일을 하고 있어.
우리 아들이 하고 있다.
어, 그치.
아, 중요한 작업.
그렇지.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나는 이제 불량이 발생하면 데이터를 먼저 분석해보고, 그다음에 테스트를 해가지고 어디에 불량이 있을 건지를 한번 확인하고, 그다음에 피지컬적으로 에프에이 분석을 해.
음, 음,
그다음에 불량이 나오면 이게 어떻게 발생했는지를 분석하고 개선을 대책을 수립하는 거지.
음, 음,
우리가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이런 장비를 쓰고 있고, 분석하기 위해서는 봐봐, 다 샘, 에프아이비, 템 세 글자잖아. 어, 이런 장비들을 쓰고 있어.
음, 음.
이게 세 글자가 중요해, 세 글자가.
<laughs> 세 글자.
<laughs> 어, 세 글자. 내가 이때까지 설명했던 거를 이제 엄마가 복습해볼 시간인데 한 번에 맞추면
어, 뭐 상품 있어.
엄청난 상품이 있으니까 어, 아들의 강의를 이제 흘려들었는지 귀담아 들었는지를 테스트해볼게.
오, 진짜. 어,
일단 내가 하는 일이 에프에이라고 했는데 에프에이의 조, 주요 역할은 어떤 것 같아?
그 불량 분석 통한 불량 개선.
그치. 이 번?
어, 이번.
그치. 맞아. 박수를 <laughs> 해주신다.
박수 치카.
두 번째로 불량 분석을 하기 위해서 내가 장비들을 쓴다 했잖아.
어, 조금 전에 설명했던 거.
이 중에 쓰지 않는 장비가 있어.
어, 어.
이, 뭘까 여기서?
저기 포토마스크가.
Photomask 어떻게 맞췄어?
어. 조금 전에 설명했잖아. 조금 앞에 센하고 에프아이비하고 제 요번 앞에 박수.
템. 어, 그래 맞아. 어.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에프에이의 분석 방법이 아닌 것은, 아, 이게 제일 좀 어려울 수도 있어.
어, 아까 데이터 분석한다 했고, 피지컬 같은 것도 아까 있었고, 비즈니스 분석이 아닌 것 같은데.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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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즈니스 분석은 나는 하지 않지.
어, 그, 저기 앞에 뒤에 세 개는 본 것 같아.
나는 불량 분석만 하지. 어, 그치. 다 맞췄어.
음.
잘했어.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 욕심이 났죠. 이게 더 막 전문적인 용어를 쓰고 어렵게 설명하면서 조금 잘난 척을 해보고 싶은 마음도 올라오고, 반면에 그렇게 했는데 너무 못 알아들으면 설명하는 의미가 없고, 그 과정에서 제 직무가 핵심이 뭐고 본질이 뭔지를 좀 더 바라볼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아, 이게 감정이 막 곡받쳐 올라가다.
울지 마십시오.
아이고, 우리 아들 안 그래도 우리 아들 하이닉스 다닌다고 자랑하는데 이제 근데 확실히 알았으니까 가서 야, 내 우리 아들 회사 가봤는데 너무 좋더라. 우리 아들도 너무 의젓하고 자리도 가보고 앉아보고 사무실이 너무 <laughs>
자랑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울다가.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어머니 일단 배웅하실 거죠?
아, 아, 아. 아, 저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네.
메일 하나 보냈을 거예요.
지금요?
네, 메일 하나.
어, 누르고 싶지 않게 생겼는데요. <laughs>
놀랐지? 좀 쑥스럽네. 우리 아들 학교 다닐 때 공부하라고 잔소리할 때가 그제 같은데 세월 참 빠르네. 엄마가 별로 해준 것도 없는데 알아서 직장도 잘 다니고 예쁜 가정도 꾸미고 엄마는 정말 뿌듯하고 네가 자랑스럽다. 고마워. 엄마는 늘 네 편이라는 걸 잊지 마. 엄마 걱정은 안 해도 돼. 세상 모든 엄마들은 강하단다. 엄마 친구들한테 우리 아들 하이닉스 다닌다고 엄청 자랑하고 다니는 거 알지? 항상 응원한다. 건강하고 사랑한다. 내 아들 호정아. 열심히 살자. 파이팅! 사랑해요.
네.
그, 그래도 그 덕에 힘이 많이 되셨다고 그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보통의 부모님들은 이제 직장에 다니거나 하면서 이제 일하시는 모습을 잘 못 볼 텐데, 이제 어릴 때부터 엄마랑 아빠랑 일하는 모습을 옆에서 보면서 커가지고 하고 싶다라는 뭔가 이런 표현도 잘 못하고 그냥 저렇게 힘들게 돈 버는 걸 보면서 크다 보니까 사달라고 하는 것도 사실 엄마 말대로 없었고, 그래서 취직하면 가족들이랑 여행도 가고 싶고 했었는데 아버지가 조금 빨리 돌아가셔가지고 잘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그 기회를 쓸 시간이 없어서 아쉬움이 많아요. 근데 어쨌든 엄마도 많이 힘들었고 그랬지만 지금 다 잘 이겨내고 잘 지내고 잘 살고 있으니까 너무 아들 걱정하지 말고 이제 잘 살고 있어, 살고 있으니까 <laughs> 엄마 건강이 더 안 나빠지는 게 우리한테 최고의 <laughs> 선물이니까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삽시다. 네, 사랑합니다. 네.
오늘 좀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오늘이.
네. 네, 아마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아, 접견실 이 다시 십은 다시는 못 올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오면 엄마 생각나서. 네. 회사 안에서 약간 느낄 수 없는 기분을 많이 느끼고 가는 날이 되는 것 같습니다.
I can see it all in his weathered eyes, full of strength and love and of sacrifice. Oh, I've spent my days living on the run, but now I know that I'm my father's son. Oh, I'm proud to be my father's son.